안녕하십니까. 인터바이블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9장 말씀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9장의 제목은 이스라엘의 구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로마서 1장에서 8장은 이신칭의의 구원의 교리를 말하였다면 로마서 9장에서 11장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9장의 구조를 분석해 보면 9장 1절에서 5절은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 9장 6절에서 13절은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 14절에서 18절은 하나님의 구원의 절대 주권, 19절에서 23절은 토기장의 하나님, 24절에서 33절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원. 그리고 로마서 9장의 특징으로는 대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자녀와 약속의 자녀를 말해주고 있으며 이방인과 유대인을 또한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또 야곱과 에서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서 9장의 특징은 구약의 호세아서 말씀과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핵심 구절입니다. 로마서 9장 6절, 이스라엘에게서 난 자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이 말씀을 통하여 앞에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혈통을 이어받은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을 말해주고 있고, 두 번째 나오는 이스라엘은 영적 이스라엘, 영적 교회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로마서의 말씀에 우리가 동일한 단어 이스라엘에 대해서 혈통적 유대인을 말하는지, 혈통을 넘어서 영적인 교회 이스라엘을 말하는지 우리가 구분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 메시아닉 주를 주장하는 그 교회들에 있어서는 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아주 제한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라 하면 오직 유대인들만을 말하고 천년왕국에 오직 유대인들만 그곳에 들어가서 살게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또한 이제 기독교가 유대주의의 뿌리를 잃어버리고 헬라 철학 위에 세워진 대체신학이라 이렇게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성경의 이 로마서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9장 7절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다. 그래서 이제 혈육의 아브라함 자손이 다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약속의 자녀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는 로마서 2장에 보면 표면적 유대인과 이면적 유대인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데 이면적 유대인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8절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약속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이삭과 이스마엘 동일하게 같은 아버지 밑에서 자랐지만은 그들의 어머니는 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과 에서는 그들의 부모가 동일합니다. 이들은 쌍둥이이기 때문에 동일하지만은 그러나 이제 우리 하나님은 야곱은 택하시고 에서는 미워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삭은 우리 하나님이 택하셨지만은 이스마엘은 육의 자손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한 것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토기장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로마서 9장 22절에서 23절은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 때 자기가 임의대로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에 대하여는 깨뜨리고 혹은 또 선택하듯이 우리 하나님께서 택하실 때 구원에 이르게 하는 긍휼의 그릇이 있는가 하면 유기되어지고 멸망에 이르는 또 진노의 그릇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9장 24절 이방인의 구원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들만이 구원의 대상자임을 착각하고 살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이것과는 달랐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이미 예언을 했습니다. 호세아서 1장 10절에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이렇게 미리 예언을 했습니다. 로마서 9장 27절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나타납니다.
이 로마서 9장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 내용은 이미 이사야서 10장 22절에서 언급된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9장 30절에서 33절은 인간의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렀지만은 유대인들은 믿음을 버리고 율법의 행위를 의지하다가 마침내 넘어지고 멸망에 이르게 되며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로마서 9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여 모두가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브라함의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인 것입니다. 이방인의 구원에 대하여 호세아와 이사야 선지자는 이방인들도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을 예언하였던 것입니다. 이로 보건대 유대인들은 대단한 착각 속에 구원에 대한 무지 속에 살아왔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다수가 구원에 이르지 못한 이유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의도를 모르고 살아왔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결과가 주어진 것입니다. 다음에는 로마서 10장으로 여러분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